첫 번째는 그 증상의 범위의 차이입니다. 우울증은 몸과 마음이 동시에 무너질 때 우울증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울증이라고 번역하게 되니까 마음만 생각하게 되거든요. 근데 원래 우울증은 영어로는 depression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공황도 depression이지요. 그런데 우리가 대공황을 갖고 어, 천구백삼십 년대 대우울이 왔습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일본에서는 우리가 우울병이라고 안 하고 우츠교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일반적인 우울함은 그냥 마음만 우울합니다. 그러나 우울증일 때는 다양한 신체 증상이 동반이 돼요. 몸무게가 확 늘기도 하고 확 줄기도 하고 잠을 너무 많이 자기도 하고 형이라 그래요. 잠을 못 자기도 하고 엄청나게 피곤합니다. 그리고 나서 집중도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세상에 재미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뇌와 몸과 감정이 동시에 모두 다 문제가 될 때 우울증이라고 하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그 기간 역시 어쩌다 하루 우울하고 어쩌다 하루 괜찮으면은 우리가 어? 조울증인가 보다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울증이라고 하기 위해서도 이 주 이상 이어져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지나가는 말은 조울증이라고 하지만 조증은 굉장히 심각한 증상입니다. 조증일 때는 세상에서 내가 제일 잘난 것 같습니다. 끝없이 얘기합니다. 머릿속에 좋은 생각이 끊임없이 돌아갑니다. 돈도 많이 쓰는데요. 그 돈이 그냥 저축 모아놓은 거 쓰는 정도가 아니라 신용불량자가 될 정도까지 돈을 엄청 쓰면은 그게 일주일 이상 이어지면 조증인데 한 번 생기면은 보통 육 개월 정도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우울감과 우울증은 그 증상의 범위와 기간과 정도에 있어서 현저한 차이가 있습니다.